심장마비로 쓰러져 의식불명인 형을 지키는 동생이 있었습니다. 하루에도 여러 명의 방문객들이 형을 찾아왔습니다. 그들은 위로할 수 있는 적절한 말, 완벽한 성경 귀절, 희망을 주는 이야기를 들려주곤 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형의 친구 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. 그는 침대 옆에 오랫동안 서 있었습니다. 긴 침묵이 이어졌고 돌아서서 동생과 악수를 했습니다. 필요한 것보다 조금 더 손을 잡았고 힘을 주었으며 눈물이 고인 눈으로 형을 쳐다보았습니다. 형이 죽고 여러 해가 흘러도 동생이 기억하는 방문객은 조용히 진심으로 꾸밈없이 위로하던 그 사람뿐이었습니다. 참으로 많은 위로가 필요한 세상입니다. 이러저러한 허탄한 말보다 숨죽여 같이 울어주고 멀리서 끝까지 지켜봐주고 그럼에도 살아가야 할 남겨진 자들의 아픔을 말없이 보듬어 주길 소원해 봅니다.